안녕하십니까. 드디어 기다리던 LG G6가 도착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의 관심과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제품이 LG G6인데요. 왜냐? 전체 사이즈는 그대로인데 화면이 커졌잖아요. 그래서 외형에 대한 궁금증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발빠르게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LG G6 리뷰 그 첫 번째 시간 개봉기입니다. 박스는 기존 제품들과 유사합니다. 전면에 G6 로고가 크게 보이고요. 제품 뒷면에는 스냅드래곤 로고가 나오네요. G6에는 스냅드래곤 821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면 G6 본체가 먼저 보이고 그 아래쪽에는 간단 설명서가 있는데 펼쳐보면 제품 관련 기본적인 사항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노심 카드 및 외장 메모리 카드 끼우기, 배터리 충전하기, 젠더 사용 안내, 방수 및 방진 안내가 적혀 있습니다. 우리야 뭐 잘 알지만 모르는 분들도 계시니까 기본적인 사항들을 사용 설명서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 아래 몇 가지 제품 구성품들이 보이는데요. 먼저 OTG용 젠더입니다. 요걸 사용하면 데이터 백업이 편리해집니다. 이전 사용 스마트폰과 USB 케이블 연결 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데이터 전송 및 충전을 위한 USB Type-C 케이블과 충전기가 있는데 출력은 9V 1.8, 5V 1.8로 고속 충전이 됩니다. 이어폰이 보이는데요. 이어폰은 V20대와는 다른 것 같습니다. V20은 LG전자 최초로 quad DAC을 내장한 제품으로 B&O 플레이와의 공동개발 이어폰을 기본 제공했었는데 이번 G6에서는 B&O 플레이와의 공동개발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어폰 헤드에는 LG 로고만 새겨져 있습니다. 이어폰과 함께 여분의 이어폰 팁이 들어있고요. 이어폰 리모컨 부분입니다. 전화를 받고 끊고 음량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어폰 케이블은 패브릭 소재를 적용해서 줄꼬임 현상에 대비했습니다. 이어폰 잭은 기역자 형태고요. 마이크로 5핀 케이블 사용이 가능한 젠더도 기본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젠더를 통해 G6에서도 기존 케이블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구성품 유심 제거 핀입니다. 유심 교체 및 메모리 교체 시 사용됩니다. 제품 본체의 모습인데요. 가로 71.09mm에 두께가 7.9mm입니다. 전작인 G5가 5.2인치 제품이었는데 가로가 73.9mm, 두께 7.7mm였거든요. G6가 5.7인치잖아요. 근데 가로 크기가 조금 더 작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지 한 손으로 잡는 느낌 좋았고요. 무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디스플레이는 18대 9 비율의 풀 비전으로 이전 제품과 비교해보면 위아래 베젤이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예뻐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1인치당 화소수도 564개로 늘었습니다. 제품 상단에는 500만 화소 광각 카메라와 옆으로 센서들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LG 로고가 있습니다. 제품 위쪽으로는 3.5mm 이어폰 단자가 있고 마이크와 옆으로 안테나 선이 두 개가 보입니다.
제품 왼쪽에는 볼륨 버튼이 있고 제품 하단에는 USB-C 타입 단자와 마이크, 스피커, 안테나 선이 한 개가 보이는군요. 제품 뒤쪽은 듀얼 카메라와 중간에 플래시, 아래쪽으로는 지문 인식 센서가 기존 제품들과 동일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듀얼 카메라는 일반각, 광각 둘 다 1300만 화소 카메라입니다. 컬러는 아스트로 블랙입니다. 측면 메탈 프레임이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다이아몬드 커팅도 매력적입니다. 후면은 유리 커버로 덮여 있고요. 확실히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만나보는 게 더 멋져 보이는 G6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우아하실 거예요. 되게 잘 나왔어요, 이번에. 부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부팅이 완료되었고요. 풀 비전 디스플레이를 보니 선명하고 굉장히 좋네요. 웹서핑을 해보니까 빠릿빠릿하게 잘 되고요. 첫 느낌 꽤 좋습니다. 디자인 부분에서 만족감이 크게 느껴지는데요. 화면 베젤을 줄이고 디스플레이 사이즈를 키워 기존의 스마트폰과의 차별성을 둔 게 참 잘했다라고 평가해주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개봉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